아, 과일의 여왕 망고스틴을 칼 없이 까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어우, 가운데 한번 누르고 옆에를 한 번씩 주물러 준 다음에 샥. 오이, 음, 좋습니다. 아이고, 잘 까시네. 칼이 없어도 이렇게 어디서든지 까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우와, 잘한다. 음, 당신 드세요. 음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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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싱싱해. 이거는 카눈. 음, 이거는 몽키 바나나. 음, 얼마나 싱싱하고 맛있는지. 음, 감사합니다. 음, 잘 까네. 어우, 잘한다. 음. 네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.